저희 젊은사진가협회 고투는 각자의 자리에서 카메라를 들고 고군분투하며 치열한 일상을 나가고 있는 젊은 작가들의 열의와 그를 딛고 나아갈 앞으로를 이중적으로 내포하고 있는 협회입니다. 이번 전시 점으로부터는 이미지 이면에 있는 이야기보다 시각 자체에 조금 더 집중하고자 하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색다른 10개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르지만 여전히 하나의 선상에서 색다른 이야기를 보여주는 저희의 작품처럼 앞으로도 꾸준히 세상과 소통을 하는 좋은 작품을 하는 협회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청년 작가들이 전시를 기획하고 실행하기에는 조금 많은 제약들이 있지만 청문당의 Z2A 공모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예술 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번 공모 사업을 통해 경험을 축적하고 새로운 실험들을 시도하며 지역 예술과 상생하고 새로운 예술적 지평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저희 젊은 사진가 협회는 처음 모였을 때부터 저희들은 서로의 감정과 의견을 존중하며 사회에서 일어난 일들에 직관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모인 청년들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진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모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하면 더 사진으로 더 표현할 수 있을지 다양한 고민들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저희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청문당처럼 다양한 전시를 통해서 저희들의 의견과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풀어나갈 수 있는 고투가 되려고 합니다.
네, 저희 젊은사진가협회 고투는 이번 전시 점으로부터에 이어서 올 연말 새로운 기획과 더 많은 청년 작가들과 함께하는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꾸준히 기획 전시를 운영하면서 더 젊은 작가들의 신선한 시각들을 많은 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협회가 되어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일부러 길을 헤매는 청년예술가다.